약간 참피디 같은 느낌이 나는데 지금. 몰라요? 네. 함께 하시죠, 여러분. 양아치 하면은 내일 제가 조금 민망하니까 저를 유감스럽게 만들지 마세요, 여러분. 냉장고에서 아버지가 사다 놓으신 맥주를 몰래 꺼내서 드세요. <laughs> 루섹스. 아! 저 약 이제 안 먹어요. 잔소리 좀 하지 마, 씨발놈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장난이에요? 야, 이거 맥주 왜 자꾸 한 병씩만 사오면?
몰라.
얼마나 맛있게.
아니, 그냥 우리 집에서 마시는 건데 마음껏 마시고 주무시면 되는 거 아니? 어차피 집에서 마시는 건데. 씨발 새끼.
씨발.
존나 병신 센스 씨발 개없네.
존나 쟤 개새끼.
미친 개새끼 씨발 새끼 병신 새끼 개고자 새끼 씨발놈 병신 씨발 새끼.
씨발 개새끼 씨발. 좆같은 놈. 개새끼.
가위바위보?
나쁜 새끼.
가위바위보?
죽일 놈.
제 지금 목표는 이번 앨범 빨리 내는 거예요. 여름 되기 전에. 아, 씨발 새끼 개새끼 씨발 병신 씨발놈 개새끼 씨발 고자 씨발 역적 병신.
왜 저한테 그러세요?
가위바위보.
아이고.
맥주를 이렇게 많이 먹는다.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빨리 갔다 와, 씨발 새끼, 병신, 씨발, 족같은 씨발, 가위바위보도 씨발, 시금치 머리 개새끼, 씨발 새끼.
갔다, 씨발 새끼, 병신 새끼, 미친 새끼. 같은 새끼, 개처발라, 씨.
메리 크리스마스, 씨발, 개새끼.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우리 소주도 마시게. 맥주 소맥으로. 근데 집에 있지 않아? 좀. 맥주, 소주는 좀 있지 않아?
소주가 있어? 아, 이거 맛있나?
야, 여기 불 좀 끄게. 나 얼굴 너무 빨개지면. 자, 이거 끈다이. 선배, 이거 끈다이. 꺼내지. 아.
아빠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개새끼야.
짜증나게 하지 말고.
아, 홍대 졸업 전시회? 알았어, 갈게. 리얼 힙합은 눈치 보며 죄송하다고 하지 않음. 좆까 병신아. 아, 죄송합니다.
아직도 안 가.
꺼도 빨개요. 미안해요. 나 원래 얼굴이 잘 빨개져요.
와, 와. 와보라고.
군대 안... 씨, 이 새끼가. 죄송합니다.
Why, why, why?
비아이랑 손절 안 한다고. 아, 비아이는 친구잖아요, 친구. 병신아. 아, 죄송합니다. 그만해야겠다. 오늘 그만.
나 카드 좀.
너 돈 없나?
죄송합니다. 진짜 미안해요. 장난이에요. 이상한 거 물어보니까 그렇잖아요. 논란이, 뭘 논란이 생겨요.
어? 왜 벌써 해가 뜨지? 아니구나.
벌써
여러분이랑 재밌게 놀고 있는 건데 무슨 논란이 생깁니까? 제가 여기서 논란이 뭐 한두 개 더 생긴다고 뭐
이거니?
멋있다.
신경이나 쓸 것 같으세요?
조기 구워 먹고 싶다.
알았어요. 자정신으로 돌아올게요.
뭐.
<laughs> 알았어요. 귀걸이는 나중에 팔 거예요. 근데 아직 모르겠어요. 언젠지. 성경 공부는 네, 안 한 지 오래됐어요. 골드디거? 골드디거가 뭐 브랜드예요? 아닌데 내가 만든 건데? <laughs> 초심? 여러분, 제 초심이 뭔 줄 아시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 초심이 뭔 줄 알고요.
사실 나도 뭔지 몰라. 기억이 안 나. 나도 내 초심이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 초심은요, 다른 사람한테 찾으라고 하세요. 저는 그런 거 안 찾아요. 유치하게. 촌스럽지 않습니까? 초심 얘기를 하십니까? 에이요? 에이요는 까먹으세요. 왜 내가 여기 있는데 왜 그리워합니까, 여러분? 사실 이해는 돼요. 너무 많이 바뀌니까, 그쵸? 너무 많이 바뀌니까요. 근데 씨잼은 계속, 계속 바뀌었어요. 원래 그랬어요. 당연히 바뀌어도 멋있죠. 멋있는 거니까 바꿨죠. 원래? <laughs> BR, 원래 여러분, 멋있는 것만 합니다, 저는. 아시겠죠? 빨리 따라오세요. 전 벌써 여기까지 왔다니까요. 내 친구들은 공범까지 왔어요. 빨리 따라오세요. 나 이제 또 갈 거니까, 딴 데로. <clears throat> 사회 이슈는 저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제 인생 사는 거가 바빠서 사회 이슈는 제가 뭐 한 스타가 되고 싶다. 네, 맞습니다. 제가 어디 나가서 하는 말은 한 1년 정도 지났다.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안 한다고 봐도 좋습니다. 저는 엄청 변덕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은 여러분이 잘 필터링을 해서 생각해야 돼요. 이 사람이 막 1년 전에 한 인터뷰다. 그러면은 나는 그렇게 안 생각할 수도 있어요, 지금은. Let's
잔뜩 쌌네. 아, 저기서 안주를 좀 사오지. 아직 닫았어.
어디서?
그거 어저께 먹은 데서.
어저께 먹은 데가 어딘데?
거기
거기가 포장이 어떻게 돼, 씨발.
되겠지, 당연히 안 되겠냐.
할리우드 가서 여자 배우 가슴 만지는 꿈은,
돼. <laughs> 되지.
야, 그거 어느 천년을 기다리냐, 그걸.
그거는 굳이 영화로 찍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얼마 안 걸려?
그냥 나만 알아서 할게요.
어휴,
이번에 한 인터뷰 왜 속이 텅 빈 사람 같았냐면은 질문이 너무 이상하잖아요. 질문이 너무 이상했잖아요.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질문이 너무 내 정신을 나가게 하는 질문이었잖아요. 나 지금 3년 만에 컴백한 건데 그런 걸 물어보니까 이제 당황을 한 거죠. 미리 알지도 못했고 무슨 질문이었는지. 쇼미 본선 피처링 여러분이 도와주세요. 한번.
무섭지 않아.
영어는 고등학교 때 배웠죠. 그거랑 뭐 노래 들으면서 영화 보면서 배웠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힙합 장르는 뭔지 모르겠어요. 나는 장르 같은 건 잘 몰라요. 그냥 좋아하는 거 듣는 거예요. 작업물 냈잖아요. 이제 또 낼 건데 냈잖아요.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제가 그냥 하는 거죠. 영어를 쓰는 애인이 생기면 엄청 빨리 배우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해서 많이 배웠어요.